안녕하세요. 이번에 톤 연기학원에서 성균관대학교, 국민대학교, 세종대학교 최종 합격하게 된 톤 구기 김범준이라고 합니다. 누군가 있는 것 같은... 뭐야? 오, 씨! 뭐야? 뭐 하세요, 혼자?
아, 아, 아니 기공수련 좀 하고 있었어. 아니야, 뭐 그럴 수 있지.
네? 거잖 왜요?
범준아,
왜 그러세요?
넌 아직 기공 수련이 덜 됐어!
아, 왜 그러세요, 갑자기?
네가 아직 수련이 덜 된 거야.
에?
너는 기공이 부족해! 배우란! 연기란! 자고로 세 박자가 갖춰야 된다. 나의 돌아가신 스승님께서 말씀해 주셨지. 몸을 깨끗이 하라. 정신을 깨끗이 하라. 체력을 깨끗이 하라. 난 그 가르침을 받들고 또 받들고 사십 년간 열심히 하루도 빠짐없이 나의 기공을 수련하였다. 하지만 범준아, 넌 대학에 합격하고 기공 수련을 너무나도 게을리했구나.
선생님, 저 그래도 기공수련 많이 했습니다. 저 삼관왕입니다. 예!
그러니까 네가 상관왕밖에 못하는 거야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야!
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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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야. 지금 당장 가서 합격 취소하고 오면은 용서해주겠다. 다시 시작해. 다시 시작해!
이것만큼은 안 보여드리려 했습니다. 선생님의 심금을 울릴 비트!
스승님, 스승님이 보입니다. 아, 아, 이게 무슨 기억이지? 스승님, 스승님이 말씀하시는 연기가 바로 이것이었습니까?
스승님, 들리십니까? 제 애절한 마음이.
이것은 가짜 연기다. 이것은 가짜 연기, 가짜, 아, 그 다리가.
스승님, 오늘따라 더 많이 보고 싶습니다. 제가 오늘 연기를 배웠습니다, 스승님. 보고 싶습니다. 보고 싶습니다. 자식아! 이 스승이 몰라봐서 미안하다. 넌 돈이 키워낸 최고의 인재야.
최고의 칭찬입니다. 선생님, 저 정말 열심히 수련할 겁니다. <laughs>
그래, 범준아, 너의 미래를 위해서 달려가라. 우연히 많이 컸네. <laughs>